같이 합시다. 기도의 응답. 예, 이런 제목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우리가 늘 기도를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항상 기도라고 하는 이 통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크고 다양한 일을 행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도 암흑시대이지만 누군가가 그리스도의 탄생하심을 놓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기도하는 사람. 누군가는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야 해결책이 보입니다. 여러분 가정도 우리 교회도 내 인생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 기도 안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나라 꼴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볼장 다 보는 거죠. 그럼 누군가가 기도를 하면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자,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오늘 낮에도, 주일날 낮에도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복음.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데 그 말씀이 누구냐? 로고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고 그랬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good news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새로운 소식. 근데 새로운 것이 증거가 될 때는 사람들이 거부감이 있어요. 새로운 것에 대한 거부감. 기존 내가 알고 있고 내가 내 방식대로 믿고 있는데 누군가가 와서 자꾸 너 바꿔라, 바꿔라, 바꿔라. 그럼 내가 지금까지 고수해온 것이 있는데 누군가 자꾸 바꾸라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내 몸에 배어있는 행동이 있는데, 습관이 있는데, 지금까지 구약에서 내려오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전해 내려왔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와서 다 바꾸게 하시는 거예요. 그냥 뒤집어 놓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복음이에요, 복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지만 하나님께서 아들에게 모든 것을 다 맡기셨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다 맡기셨어요. 근데 이 아들은 뒤집어 놓는데 그냥 뒤집어 놓지 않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사야서 42장에 보니까 하나님, 내가 나의 신을 그에게 주었은즉, 하나님의 신을 그에게 주셨다 그랬어요. 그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 한마디 하나님의 영이 같이 함께 하시면서 혁신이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고 치유가 나타나고 그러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실 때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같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치유의 기능이. 믿습니까? 네. 복음이 새롭게 증거되는 곳에서는 많은 어려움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누군가가 저항을 해요. 새로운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항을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임진왜란때 일본한테 속수무책으로 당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나라는 대원군이 아들 고종을, 조그만 어린애를 왕으로 앉혀놓고 섭정을 하는 거야. 섭정. 야, 내 아들 아직 어리니까 아버지가 다 할게. 아버지가 다 해버리는 거예요. 자기가 살기 위해서 사람들 발 가랭이 사이로 막 기어다니고 이런 경험들이 있거든. 대원군이. 대원군의 속셈을 모르니까 대원군을 죽이려고 하는데, 정적들이 죽이려고 하는데 미친 짓을 자꾸 하는 거예요. 왜? 살아남아서 나중에 반드시 정권을 잡으려고. 근데 나중에 자기의 야심이 드러나기 시작하면서 정적들을 처단하잖아요. 그러면서 우리나라를 쇄국 정치, 외국 문물이 절대로 들어오지 못하게. 그러니까 일본은 완전히 오픈해서 조총으로 무장하고 또 신형 대포로 무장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싸우면 포졸들이 그 창이잖아요. 삼지창 같은 거 창으로 찔러, 기껏해야 활 쏘고 옛날식 총통 그런 걸로 하는 거예요. 상대가 됩니까? 상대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웃나라 일본은 확 마음을 여니까 막 서양 문물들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막 들어, 막. 우리나라는 시계도 없었지, 안경도 없지, 완전히 초가지 같던데 잘 사는 사람만 기와집, 대골집 같은 거 있고 나머지 사람들은 전부가 다 초가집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몇백 년 후퇴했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싶은데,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싶은 사람은 굉장히 많은데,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능력을 가지고 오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네. 여러분, 복음만 그렇습니까? 성령의 능력이나 성령의 역사도 역시 그렇습니다. 성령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시려고 그러는데 성령의 능력에 대해서 거부감을 갖는 거예요. 왜? 지금까지 내가 알고 있고 지금까지 믿고 있고 나를 가르쳐주고 내가 그렇게 배워왔던 체제가 있잖아요. 하나님의 능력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사가랴라고 하는 이 제사장이 성전에서 메시아가 올 수 있도록, 메시아를 만날 수 있도록 계속 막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도 자식이 없습니다. 할 수 있으면 내게도 자식을 주십시오. 메시아를 놓고 기도하고 자기 가정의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큰 좋은 기쁜 소식을 전하노라. 그러니까 너 자식이 있을 것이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기도하면서도 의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내가 변화를 원하면서도 내 안에서 또 다른 내가 변화를 싫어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내가 오픈하면 되는데 오픈해야 되겠다는 것을 알면서도 한쪽으로는 기능이 또 막는 기능이 있어요. 사망의 법과 생명의 법이 내 안에 있다고 바울이 그랬잖아요. 내가 치유받을 기회도 있지만 치유받지 못하게 하는 역기능이 나한테도 있어요. 주님을 향해서 막 마음이 오픈되어 있지만 가고 싶지 않은 것도, 주님을 향해서 주님을 위해서 하고 싶지 않은 것도 나에게 있다니까. 우리의 이 속사람을 이거 어떻게 해요? 우리 속마음을 아무도 감당 못해요 이거는. 사가랴가 기도를 오랫동안 기도했어요. 주님, 내게 즐거운 일을 주시옵소서, 기뻐할 일을 주시옵소서, 자식을 주시옵소서. 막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해요. 직분도 잘 지키고 말씀대로 하면서, 그러면서 한쪽 자기 안에 걸러지지 않는 숨어있는 뭔가가 있어요. 그 숨어있는 그 뭔가가 나를 괴롭혀요.
자기를 벙어리로 만들 수 있는 요인이 되는 거예요. 나를 악순환의 연속으로 가게 만들 수도 있고요. 주님을 원망하고 불평으로 갈 수 있고 타락할 수 있는 것이 내 안에 숨어있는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나가는 기능, 그런 기능도 있지만 반대로 세상으로 나가는 기능도 내 안에 감춰져 있다니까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많은 시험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참, 인간은 알다가도 몰라요. 예. 언제 어떻게 주님을 떠날지도 모르고, 언제 어떻게 시험에 질지도 모르고 이길지도 모르고. 예. 이 사가랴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기도하면서도 자기 안에 천사 만나니까 자기의 불신이 확 드러나 버렸어요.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은 특별한 은총으로 엘리사벳이 임신한다 그러니까 못 믿는 거예요. 왜? 지금까지 그런 사고방식 속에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지식이나 성령님의 능력을 알고 싶고 체험해보고 싶어 하지만, 실제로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해서 주님의 능력이 확 올라 그러면 뒤로 나자빠지고 손을 빼고, 아, 나 못해 못해 못해, 그렇게 된다니까요. 자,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하면 주님께서 나를 뭔가 새로운 환경으로 몰아가세요. 변화를 감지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하나님 막 몰아가세요. 할렐루야. 성전의 기능이 그런 거거든요. 성전에는 기능이 있는데 성전에 오면 죄를 씻는 기능이 있어요. 성전에 오면 내가 죄를 씻어야 돼, 회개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기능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죄를 씻는 기능이고, 자기를 각오를 단단히 다지고, 그것만 있느냐? 응답받을 기능도 나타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전을 늘 떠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천사가 성전에 기도하는 사가랴에게 나타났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사실, 그리고 그 앞서서 세례 요한이 한 명의 아들, 주의 길을 예비하는 아들이 있는데 이 아들이 기도하는 사가랴를 통해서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순전히 기도를 통해서 난 자식이에요, 세례 요한은. 13절에 천사가 일러 가로되 사가랴야 무서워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순전히 기도로 인해서 생긴 자식이에요. 사무엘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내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준다. 아들을 낳아주는 거야. 태경도는 끊어졌는데 기도가 얼마나 강하고 끈질고 힘이 있으면 할머니가 얘를 낳아주는 거예요. 젊은이가 얘를 낳아주는 게 할머니가 얘를 낳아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떻게 보면 시몬 성전에서 기도한 사람들이 사가랴가 있었고 또 시몬과 안나가 있었잖아요. 하나님의 성전에서부터 변화가 시작이 되는데, 성전에서부터 모든 것이 시작이 된다. 성전에서. 우리 육체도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 할렐루야. 아무리 이스라엘 백성이 기도해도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가 기도 응답이 없으니까 기도를 포기해버려야 될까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끝까지 기도해보는 사람이었어요. 시몬이라는 사람, 과부된 지가 84년이나 된 안나 여선지자, 이분들이 남자 여자 할아버지 할머니 선지자가 성전에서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 오늘도 내 예배 내가 드립니다. 내가 기도를 드립니다. 내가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자, 이분들은 도대체 빠지지를 않아요. 여러분, 그 고흥 쪽에 그 소록도에 가면 작대기 부대라고, 작대기 부대. 소록도에 가면 나환자들 있잖아요. 앞을 보지 못해. 예. 옛날에 그 손양원 목사님이, 예, 그분들을 섬겼잖아요. 고흥에서 코도 막 비틀어지고 눈도 막 틀어지고. 그래서 나병이 옮긴다 해가지고 한국 전국에, 조선의 전국에 있는 사람들 전부가 다 고흥 소록도로 다 보내버렸어요. 나환자. 거기서 있는데 그분들이 거기서 이제 하나님을 믿고요. 그분들이 권사님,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막 이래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분들은 새벽 4시가 되면 일어나 가지고 앞이 안 보이니까 또 걷지도 못하고 또 몸이 불편하고 그런데 작대기 부대로 작대기를 두드리면서 교회를 가는 거예요. 새벽기도 가는 거예요. 새벽. 그래서 별명이 작대기 부대야.
그분들의 간증을 내가 직접 들었어요. 신학대학교 4학년 때는 졸업여행을 다 제주도로 가고 어디로 다른 나라로 가는데, 나하고 몇 사람은 우리 그런 데 가지 말고 정말로 좀 더 유익한 데를 가자 해가지고 여수하고 순천 중간에 애양원이라는 데가 있어요. 손양원 목사님이 그 나환자들 나병 환자들 섬겼던 그 교회가 있어요. 거기서 목사님이 순교당했거든요. 거기 가가지고 우리가 쭉 하면서 손양원 목사님 그 무덤, 또 뒤에 그 두 아들 공산군한테 그 빨치산 그 남로당들 활동할 때 좌익 우익 싸울 때 그 자기 두 아들이 희생당했거든요. 같은 교회 안에서 같은 교회에 다니는 좌익의, 소위 지금 말하면 주사파에 물들여진 청년에게 죽인 거야. 죽임을 당했어요. 그런데 또 그 죽인 그 아들을 손양원 목사님은 양아들로 삼잖아요. 그래서 사랑의 원자탄이다. 거기 가서 우리가 사진도 찍고 우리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렇게 다졌던 그런 일이 생각이 납니다. 도대체 이분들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도대체 멈추질 않아. 그냥 새벽에 가가지고 교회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작대기를 때리면서 길을 가면서 엎어지고 넘어지고 깨지고 그런데도 교회 가서 새벽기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분들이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눈을 감고 창세기에서도 요한계시록까지 달달달달달 외워요. 막 외워 외워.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아니야, 이분들은. 자, 여러분, 지금도 우리가 알 수 없는 강력한 하나님 영적인 능력을 사모하고 은혜 받는 사람들이 도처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성전에 있는 사람은 기도를 하되 어느 한순간에 자기 기도가 응답이 되어버린 거예요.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좋은 소식을 전해주는 거예요. 너무 충격적인 말이에요. 내가 내 말로 인해서 왔느니라. 다니엘도 그랬죠? 다니엘이 금식하는데 내가 내 말로 인해서 왔느니라.
내가 너로 인해서 보내심을 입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 천사다. 참 여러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할렐루야. 아까 우리 찬양하는데도 험한 세상 살면서 주께 더 가까이 가기 원하는 이 찬양하니까 주님이 확 임하시는 거야. 드디어 하나님의 종들의 소원이 이루어졌어요. 너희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결국에는 뭐예요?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누가 오셨다. 누가 오시느냐? 메시아가 오신다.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먼저 메시아의 앞길을 준비하는 자가 온다. 그 준비하는 자는 누구냐? 엘리야의 영성을 가진 사람이에요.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면서 강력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 할렐루야. 하나님의 계획을 설명해 줄 수 있는 사람. 응답도 오지만 응답이 오기 전에 이스라엘의 위로자, 이스라엘을 구원시키는 하나님의 아들이 오기 전에 하나님의 계획을 설명해 줄 수 있는 누군가가 나타나는데 그가 세례 요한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중요한 일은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결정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축복도 그렇지, 저주도 그렇지, 심판도 죽음도. 제가 하나님 보좌 앞에 갔을 때 마귀 그놈이 와가지고 뭐를 그렇게 허락을 받으려고 막 머리를 흔들고 꼬리를 치고 온몸을 비틀면서 해주셔야 돼요, 허락해 주세요. 그 모습을 보니까요, 막 사시나무가 떨듯이 내 온몸이 마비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한 번씩 시험에 넘어질 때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마귀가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사람들을 죽이고 전쟁하고 그런 일에 사단이 허락을 해달라는 거, 하나님 앞에. 그런데 어떤 지역에서는 전쟁이 일어나야 되는데 전쟁이 일어나려고 막 하는데 그 지역에 누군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계속 기도하는 사람에서 기도하는 사람. 그 기도하는 사람 때문에 영적 전쟁을 그분이 혼자 해나가고 있더라고요. 영적 전쟁. 할렐루야. 아멘 합시다.
너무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 기도는 목숨이 붙어있는 날까지 기도해야 되고요. 주님 나라에 갈 때도 기도하다가 꿈꾸면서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루어진 사실, 사가랴가 너무 충격받고 놀랐던 일들, 결국에는 믿지 않은 것이 드러난 거예요. 기도하고 믿었겠지만 너무 한순간에 하나님의 응답이 돼버리니까 놀란 거예요. 자, 오늘 성탄절은 매년마다 돌아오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이제 성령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기를 원하신다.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제대로 알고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나서 이제는 세상 사람들처럼 살 수가 없고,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서의 인침을 받고 거듭나고 성령의 사람이 이미 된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고난과 시련과 어려움이 와도 이기게 하여 주시고, 또 이 시간에 또 귀한 예물을 드릴 때 예물이 크든 적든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고, 이번 성탄절기를 오직 믿음으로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으로 치료받음으로 성령의 세술에 취함으로 성령님께 감동함으로 성탄절기를 맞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